웅진 싱크빅 잠깐 보실게요. 지난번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 추천드리고 실적이 워낙 좋아가지고 그때 추천드리고 딱 이 무렵에서 그때가 언제였어? 예, 하여튼 요 무렵 근처에서 유상증자 하고 나서 주가가 좀 왔다 갔다 변동성이 좀 큽니다. 근데 웅진이라는 회사가 지금 이제 호재와 악재가 두 가지 같이 있는데, 웅진그룹 있죠, 이른바 옛날에 윤석금 회장이 만들었던 웅진그룹. 이 회사의 이제 그 지주사라고 볼 수 있는 게 웅진이고, 그리고 여기 안에 아시다시피 웅진 싱크빅 있고요. 싱크빅 있고, 웅진 그다음에 싱크빅, 그다음에 에너지 있었죠. 네, 그 다음에 이번에 코웨이를 인수했고요. 코웨이. 예, 근데 이 악재는 웅진 에너지가 상폐가 됐어, 이번에. 예, 뭐 적자가 뭐 몇천억대 적자를 내면서 웅진 에너지가 상장 폐지가 돼버렸습니다. 이 영향이 좀 있어요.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부실 사업을 떨궈낸 걸로 봐야 돼요. 어차피 뭐 웅진 에너지가 상폐가 되면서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었죠. 근데 이번에 코웨이를 또 인수하는 게 하나의 호재죠. 지금 현재 얘들이 어떻게 지금 가고 있냐면, 어떤 그룹의 그 구조를 다시 그릴게요. 깨끗하게. 예, 웅진, 그 다음에 지금 코웨이 인수했죠. 코웨이. 네, 그 다음에 싱크빅, 그 다음에 에너지. 예, 에너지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저기 그 상장 폐지가 돼버렸고, 에너지가 다 왜 망했는지 좀 이해가 안 돼요. 이 회사는 아시다시피 폴리실리콘으로 해서 ingot을 만드는 회사였는데 왜 이렇게 업황이 그렇게 안 좋아졌는지, 중국산에 밀려서 그런 건지 뭐 좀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애들이 이제 코웨이의 어떤 그 렌탈 사업 기반을 가지고, 물론 제가 웅진을 뭐 깊게 알지 못하지만 어쨌든 언론 보도에 의하면 이 렌탈 비즈니스를 계속 키우고, 싱크빅을 이른바 이 AI 학습 쪽으로 해가지고 이게 그룹의 지배구조를 주축을 이렇게 가겠다는 거예요. 코웨이와 싱크빅으로. 예, 그렇게 봐야 됩니다. 에너지 떨궈냈고, 그래서 이번에 아시다시피 코웨이를 인수하기 위한 인수자금 목적으로 해서 유상증자를 감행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싱크빅이 업황이 안 좋고 회사가 뭐가 부실해가지고, 저기 증자를 했다 그러면, 예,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린 어디죠? 예, 어디야 저기 그 두산. 예, 두산중공업은 대표적으로 업황이 안 좋아서 유상증자한 거잖아요. 업황이 안 좋아서. 예? 업황이 안 좋아서 유상증자, 제가 지난번에 6,000원, 7,000원 말씀드린 것처럼 거기까지 와버리죠. 한 방에. 10,000원대에서. 업황의 부진으로 운영자금 마련을 위해서 저기 하는 거와, 예, 유상증자 하는 거와, 예, 아주 건실한 회사인 코웨이를 인수하기 위한 유상증자는 차원이 다르죠.
네, 그리고 더군다나 그리고 이 싱크빅은 기본적으로 어떤 기업 가치가 우리가 여러 번 분석을 했지만 기업 가치가 지금도 굉장히 저평가 있는 회사, 돼 있는 회사, 안정적인 실적, 안정적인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네, 그 다음에 현재 주가가 이미 지금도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 valuation이 PER 5, 지금 5도 안 될 것 같은데, PBR 0.3, 이렇게 좀 낮은 valuation의 회사가 어떤, 코웨이라는 건실한 회사를 품기 위한 유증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저 누구야, 조현수님이 맨날 우리 책방에 얘기하지만 전환가액이 얼마예요? 3,800원이죠? 여러분 이거, 예, 유증가액이 거의 3,800원이에요. 그러면 3천억, 2천 몇백억이죠. 뭐 그거에다가 또 재무적 조달도 있으니까 수천억 원을 어떤 놈들은 3천억 원, 수천억 원을 3,800원이나 들여가지고 유상증자에 참여하고 있는데, 우리 현수님 맨날 얘기하듯이 지금은 그거보다 주가가 얼마가 싸진 거야. 그러면 이 유상증자 몇천억 하는 놈은 대가리에 총 맞았다고 3,800원에 저지서 사겠냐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요. 주가가 중장기적으로 지금보다는 훨씬 올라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참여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예. 아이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여러분들이 증자하는데, 3,800원에 증자 참여했어. 3,800원에. 예, 주가가 지금은 뭐 2,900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총 맞았다고 3,800원에 증자하겠냐고. 기업 가치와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이 웅진그룹의 어떤 지배구조 개편, 그 다음에 주력사업 개편, 예, 그것까지 다 앞날을 내다보고 중장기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애들은 3,800원도 싸다고 보기 때문에 들어온 거라고요. 네, 그 이미 기업 가치는 충분히 저평가되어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웅진요, 시간이 문제지, 예, 주가는 머지않아서 이게 여기 유상증자 등등의 이벤트가 다 마무리되면요. 예, 지금은 이 하락 추세가 살짝 못 넘었죠. 이렇게 보시면 일봉상. 네, 아유, 이게 엄청 싸요. 그냥 헐값이야, 헐값. 왜 걱정하냐고. 돈 있으면 더 사야지. 네, 그래서 요거 요렇게 해서 보시면 아마 이게 지배구조 했던 요 유상증자 문제 다 해결되면 주가가 이게 이벤트 구간에는 원래 금방 안 올라가요. 예, 차분히 그냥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사면 됩니다. 예, 요게 주가가 나중에는 궁극적으로는 다 이런 형태, 아이고, 잘못 그렸네요. 주가가, 예, 아니 뭐 하다못해 쓰레기 코인들도 이런 데도 오고 이런 데도 오는데 이 웅진 싱크빅 같은 우량회사가, 예, 바닥이 더 있냐고? 그 얘들 마음이죠. 바닥, 뭐 특별한 바닥은 없어요. 예, 특별한 바닥은 없습니다. 왜냐면 특별한 바닥이란 게 지금 이 더블 바닥 정도잖아요, 현재. 예, 특별한 바닥이란 게 지금 또 뭐 마지막 요거에 더블 바닥이. 그러니까 지금 뭐 요 자리 아래로 사는 거지 뭐. 근데 무리하지는 마요. 왜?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예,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예, 요 레벨에서는 열심히, 일단 3,000원 아래는 열심히 사야죠. 볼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걸 걱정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예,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시면 걱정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